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11월 2일 수요일입니다. 새벽 말씀의 성경 본문은 누가복음 11장 42절에서 45절까지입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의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어제 새벽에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점심 초대를 받아갔을 때에 예수님께서 식사 전에 손을 씻지 않는 문제로 시비가 걸렸습니다마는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외식함을 신랄하게 책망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은 계속적으로 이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신앙에 대해서 주님은 적나라하게 말씀하십니다. 42절에 보니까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저들은 십일조 생활을 철저하게 합니다. 박하, 운향, 채소, 농산물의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받은 물질에 대한 십일조는 철저하게 합니다. 그런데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린다고 했습니다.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에게 십일조 생활을 하는 사람이 어떻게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공의를 저버리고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될 그 부분은 버리는 생활이 가능할 것인가? 십일조 생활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감사의 고백으로 드리는 그러한 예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웃과 이웃 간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되고 정직하게 살아야 되는 하나님의 공의를 마땅히 지켜야 하는 것이 그게 바로 11조의 신앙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뭔가 모순이 되었습니다. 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신앙을 바탕으로 11조, 물질에 대한 11조 생활을 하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의 공동체 속에서 실천해야 될 하나님의 공의, 곧 정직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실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러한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러한 법도는 지키지 않는가? 이게 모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뭔가 바리새인들의 신앙이 잘못된 것이죠. 하나님께 대한 11조 생활은 자연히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지켜야 될 공의도 지켜줄 수밖에 없는 것이 신앙의 양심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하나님께 드린다는 물질의 11조는 바리새인에게 있어서 뭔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위선적인 것이라고 주님은 지적했습니다. 외식입니다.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앞에 위장된 거룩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만하는 11조 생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간의 하나님의 공의와 그리고 사랑에 대한 그러한 하나님의 명령은 저버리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사랑하는 이것이 십자가의 근본적인 사랑이고 구약 성경의 율법에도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구약 율법의 핵심이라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었습니다. 오늘 이들은 분명히 물질에 대한 11조는 하나님께 드리는데 그들이 실천해야 될 사람들의 공동체에 있어서 그들은 공의를 저버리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강도 맞는 사람, 그들은 못 본 채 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이웃을 향한 공의와 사랑의 실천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온갖 탐욕과 악한 것으로 가득 찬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한 물질의 십일조와 더불어서 이웃에게 실천해야 될 하나님의 공의, 정직함, 진실됨, 그리고 사랑을 함께 실천하는 것이 그게 바로 진정한 신앙의 고백이고 하나님께 드리는 본질적인 예물의 정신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43절에 보니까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자기들이 거룩하다고 하는 경건의 어떤 카리스마를 만들어 가지고는 그 권위를 가지고 백성들에게 군림하려고 합니다. 높임을 받으려고 합니다. 칭송을 받으려고 합니다. 잘못돼도 많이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람들의 모임에 있어서 항상 높은 자리를 탐합니다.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합니다. 자기들이 일단 사람들 보기에 경건의 모양은 갖추었거든요. 십일조 생활, 금식하는 거 전혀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권위를 만드는 것입니다. 인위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높은 자리에서 자기들의 권위를 나타내게 되고 사람들에게 문안 인사 받는 것을 기뻐합니다. 참으로 주님께서는 이 같은 잘못된 신앙의 근본들을 지적하셨고 진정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리는 그러한 물질에 대한 십일조와 더불어서 이웃에 대한 우리가 해야 될 사랑의 어떤 실천 부분, 사랑하기 때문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자의 자세로 살아가는 것, 이것을 주님께서 그들에게 가르쳤습니다. 44절에 화 있을진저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는도다. 한마디로 그들의 생활은 평토장한 무덤과 같다. 길과 같이 판판한 평토장한 무덤. 오늘 그들의 삶은, 신앙생활 삶은 죽은 무덤과 같습니다. 그 무덤에는 온갖 송장뼈 더러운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위를 밟는 사람들이, 오고 가는 사람들이 알지를 못하는 거죠. 무슨 말이냐? 바리새인들이 워낙 거짓된 경건과 거룩으로 위장을 해서 했지만 그 바리새인들의 모든 가르침을 받는 백성들은 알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 속에 있는 더러운 것과 탐욕과 악한 것을 알지를 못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정말 경건한 줄 압니다. 바리새인들이 정말 거룩한 줄 압니다. 그들의 삶을 밟고 밟아도 백성들은 그들이 얼마나 속으로 추한 것이 있는가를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 바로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일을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이런 모든 위선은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드러날 일이 있습니다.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살아야 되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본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심판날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잘못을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물질의 십일조뿐만 아니라 오늘 연관되어지게 되는 이웃에 대한 하나님 앞에서 행할 본분을 잊지 아니하고 그래서 진정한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십자가 중심의 신앙을 가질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의 조화를 이뤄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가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여러분의 믿음 생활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